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무려 십오 년간을 다이어트와 요요를 반복하다 우울증, 장애까지 겪었는데요. 그런데 제가 소식좌를 따라하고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매일 과자, 치킨, 빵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야식도 가끔 먹는데도 오히려 살이 더 빠지고 있는 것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도 빵 먹다가 도저히 안 돼서 남겼다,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이 빠졌다 이런 얘기들을 듣고 있는데요. 저는 이런 효과가 당연히 먹는 양이 줄어서 그렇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정말 그런 걸까요? 이 소식좌를 따라한 방법들이 과연 더 적은 칼로리를 먹게 돼서 우리가 살이 빠지게 되는 걸까요? 사실 제가 소식좌를 따라하면서도 정말 박소연님처럼 과자를 한 입 먹거나 산다라박님처럼 하루에 바나나 한 개로 때우고 만족하는 그런 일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냥 일반인들보다 조금 덜 먹게 되었다고 느꼈을 뿐이죠. 그래서 최신 과학 기반의 다이어트 정보들을 모아 과연 소식좌들의 습관이 정말 양을 줄여서 살이 빠지는 것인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정말 선천적으로 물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이라는 게 존재하는지, 고작 천천히 온전히 먹는 습관으로 정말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는지도 확실히 알게 되실 테니 먼저 첫 번째로 똑같은 양을 먹어도 누구는 살이 찌고 누구는 안 찌는 것 같습니다.
Just a moment.
저희 엄마는 세상에서 외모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저한테 내가 너를 잘못 낳았다, 너는 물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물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이라는 게 존재하는 걸까요? 정답은 슬프게도 맞다입니다. 비만이 유전된다는 것은 사실 과학적으로 잘 밝혀진 사실입니다. 비만 코드라는 책에 따르면 스턴커드 박사는 성인이 된 입양아 오백사십 명을 양부모와 생물학적인 부모, 그러니까 친부모와 각각 비교했는데요. 안타깝게도 양부모와 입양아들의 체중은 아무런 연관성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양육과정에 아무런 영향도 없었던 친부모와의 체중을 비교한 결과 그 경향성이 판에 박힌 것처럼 똑같이 나타난 것이죠. 그러니까 비만인 부모에게 태어난 아이를 빼빼 마른 다른 부모에게 데려다 놓고 키워도 그 아이는 비만이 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만이 될 확률의 칠십 퍼센트는 선천적인 요인으로 좌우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 조상들 중 대부분은 비만이 아니었잖아요. 그들과 저희가 유전자가 다를 게 없는데 왜 우리 현대인들은 누구는 비만이 되고 누구는 빼빼 마른 걸까요? 사실 우리의 몸에는 허기를 느끼게 하는 호르몬뿐만 아니라 과식을 막는 호르몬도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야생 환경에서 우리가 뚱뚱하면 생존에 불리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뚱뚱한 동물들은 움직임이 더 굼뜨고 민첩하지 못하죠. 포식자들은 당연히 살찐 먹잇감을 더 선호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이 찌는 이유는 태어나기 전 엄마의 뱃속에서 접한 모체의 환경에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엄마의 뱃속에서 이어진 혈중 고인슐린 여부에 따라 태어나서 비만이 될지 안 될지 결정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자기가 나를 살찌는 체질로 잘못 낳았다고 하는 게 사실 진짜 과학적인 말이었던 거죠. 데이비드 러드웍 박사는 오십일만 명의 여성과 그 자녀들을 대상으로 부모와 아이들의 체중 관계를 조사했는데요. 엄마와 태아는 혈액을 공유함으로 이 인슐린 농도가 높아지는 등 모체의 호르몬 균형이 깨지면 그 영향이 바로 태아에게 전해졌다고 합니다.
태아가 영양 과잉이나 부족 상태에 있으면 성장 후 생존에 유리하도록 몸의 세팅값이 변형된다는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에 와서 과잉 음식 섭취나 안 좋은 식습관 환경에 놓인 엄마의 이 대사값이 태아에게 그대로 이어져 결국 출생 후 살이 쉽게 찌는 체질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결정할 수 없는 칠십 퍼센트에 의해 비만이 될 운명이라면 우리는 그냥 다이어트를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대부분의 다이어트법에서 권장하는 것처럼 후천적으로 기초 대사량을 늘려서 살이 찌지 않도록 막으면 어떨까요? 우리들 대부분 다이어트를 하면 기초 대사량을 늘려 열심히 운동을 합니다. 저도 다이어트를 하면 매일 줄넘기를 천 개씩 뛰고 심지어 단식하면서 하루에 세 시간씩 걸어다닌 적도 있죠. 하지만 사실 운동은 기초대사량과 생각보다 연관이 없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기초대사량의 대부분은 근육량보다 우리의 몸무게와 연관이 훨씬 깊다는 것이죠. 우리의 몸무게에 따라 몸에서는 아주 정밀하게 나의 에너지 소비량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얼마나 기초대사량을 높일지 낮출지 결정하는 것은 대사 효율인데요. 결국 이 에너지 대사율이 우리가 살이 찌는지 찌지 않는지 결정하는 거죠. 이러한 대사 효율은 혈당과 매우 관련이 깊습니다. 우리가 왜 살찌는 부모님께 살찌는 체질을 물려받아 또 살이 찌냐고요? 우리의 대사 효율이 부모님의 혈당 대사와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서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고 쉽게 살이 찌는 체질이 되는 겁니다. 사실 요즘 유행하는 스위치온 다이어트, 키토제닉, 간헐적 단식 모두 이 혈당 대사를 개선해 쉽게 살찌지 않는 체질로 변화시키는 가장 좋은 과학적인 방법들입니다. 물론 저도 여러 번 해봤습니다. 살도 금방 빠졌죠. 그리고 요요를 겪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무언가를 제한하는 다이어트는 여러 연구 결과에서 증명한 것처럼 실패율이 무척 높습니다. 금지된 음식에 대한 이 반동 효과 때문에 팔십 퍼센트 이상은 요요를 겪죠. 특히 다이어트를 오랜 기간 해와서 다이어트 강박, 음식 중독이 있다면 이러한 제한식 다이어트는 또 다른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딱히 음식을 제한하지 않고 막 야식을 먹더라도 살찌지 않는 몸이 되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심지어 요요가 올 확률도 아주 낮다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소식좌를 따라하며 오래 씹고 이십 분 이상 천천히 먹는 습관을 육 개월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좌 습관 자체만으로 혈당 대사를 개선시킨다는 것을 알게 됐죠. 천천히 먹으면 혈당이 서서히 오르고 포만감을 전달하는 호르몬의 분비가 촉진되어 더 빠르게 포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학술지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천천히 먹기는 장, 뇌 측의 커뮤니케이션을 최적화하여 이 포만감 신호 전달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실험 참가자들이 같은 음식을 이십 분 이상 천천히 먹었을 때와 오 분 안에 빠르게 먹었을 때를 비교한 결과 천천히 먹은 그룹에서 지엘피 원이 사십칠 퍼센트 더 높게 분비되었습니다. 이 지엘피 원이 위고비나 오젬픽과 같은 최신 비만 치료제약의 주성분인 이제 다들 아시죠? 또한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섭취하더라도 천천히 씹어먹은 그룹은 식후 혈당이 이십오 퍼센트 낮았고 인슐린 분비 또한 완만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육 개월 이상 이런 습관을 유지한 참가자들은 인슐린 감수성이 향상되었고 이는 장기적으로 대사 효율을 개선해 같은 음식을 먹어도 지방으로 덜 저장되는 체질 변화로 이어진 것이죠. 소식좌 습관 결국 적게 먹어서 살 빼는 거잖아 라고 한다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부러 적게 먹는 게 아니라 호르몬과 대사가 회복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양이 조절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천천히 먹고 오래 씹는 것만으로도 동일한 칼로리, 심지어 고탄수화물인 음식을 먹어도 이 혈당 스파이크가 완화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어 살찌지 않는 체질로 점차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다이어트법을 하고 있더라도 이렇게 천천히 먹는 방법까지 병행하면 요요 없이 더욱 효과적으로 우리의 식습관 자체를 바꿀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제가 실제로 이 습관을 만들면서 얼마만큼의 양을 먹고 있는지, 또 어떤 음식들을 자유롭게 먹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에서 이어서 얘기해 볼게요.